없어진 줄 알았던 고짱이 돌아왔습니다. 혹시 외국에서 오셨나요?
아니면 총학이 저를 이제 끌어주기.
초전도체.
네, 초전도체 엘리베이터.
네, 저희는 지금 총학생 회장단 선거를 2주 정도 앞두고 민주광장에 나와봤는데요. 이번 편은 쓸데없는 공약편으로 학우분들이 생각하시는 쓸데없지만 쓸데있는 공약을 여쭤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나가는 사람을 섭외해서 한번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할까요? 제가 KUTV에서 나왔는데 인터뷰요. 학생회장단 그 선거 철이어서 학우분들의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이거 해줬으면 좋겠는데 뭔가 공약으로 내세우긴 조금 애매한 그런 공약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아, 이캠이랑 문캠 이어지는 지하 통로.
아, 혹시 외국에서 오셨나요?
아니요, 저 한국.
한국인이에요?
네.
아, 죄송합니다. 공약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런 좀 공상적인 좀 공약이 뭐가 있을지 한번 학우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제 소나무에 크리스마스 이거 장식해두기.
괜찮은데요?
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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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괜찮은데요?
장식해두기.
한번 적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학부 20학번 정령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선거철이라서 공약에 대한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 거창한 거 말고 이제 평소에 조금 이거 해줬으면 좋겠는데 공약으로 내세우기 어려운 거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안암 그 캠퍼스에 동물원을 만들어 달라 약간 그런 걸 좀 듣고 싶은데 혹시 생각해 두신 게 있으신지.
저는 제가 지금 공대랑 미디어랑 같이 하는데 문과캠에서 이과캠까지 텔레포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차원문을 만들어 달라.
예, <laughs> 처음은 있었으면 뽑아드릴 것 같습니다.
마법사여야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직행 통로라도 만들면 지하에 땅굴을 파서 <laughs> 좋지 않을까. 아니면 총학이 저를 이제 이캠에서 문캠까지 <laughs> 끌어
그 일본 그 아사쿠사 가면은 그 이제 사람들이 그 인력거 태워주는 거 있거든요. 그 총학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좋아요. 네. 학생들 10명씩 태워서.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지금 총학생 회장단 선거가 이제 한 2주 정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 공약과 관련된 토크를 좀 하고 싶은데,
신소재공학부 육혜준입니다. 23학번이고요.
그 이제 공약이
거창한 공약이 아니라 해줬으면 좋겠는데 좀 뭔가 공약으로 내세우기 애매한 거라던가.
현실성이 없는 공약 있잖아요. 그런 거 혹시 좀 제시해 주실 수 있으신지.
저 그러면 그 아산이학관부터 그 통합체육관까지 엘리베이터 하나. 네. 오르막이 너무 높아가지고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계단 없애고 다 엘리베이터 세핑으로 네, 세 개 정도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전도체.
네, 초전도체 엘리베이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그 의견 그 엿다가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초전도체 엘리베이터라고 써주시면. 지금 선거철이라서 공약과 관련된 좀 토크를 나눠보고 싶은데 이제 공약이 되게 막
거창한 그런 게 아니라 좀 이거 해줬으면 공약으로 내세우긴 좀 애매한 것들이나.
생각해 두신 게 있을까요?
수업 중간중간에 낮잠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새 제가 월화수목 다 1교시를 듣기 때문에 네, 아침부터 수업을 듣는 게 힘들어서 한 11시나 12시쯤 되면 잠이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저는 통학러거든요. 근데 통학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국제관 위층에다가 기숙사 증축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고짱이 학우분들의 쓸데없는 공약을 들어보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총학이 이캠과 문캠 사이를 이제 인력거로 끌어다주는 공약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총학생 회장단 선거가 12월 4일부터 12월 6일까지니까 학우분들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결론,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로 학교를 도배하자 였습니다.